네, 윤석열 내란수괴 탄핵 심판 과정에서 내란죄를 제외한 것을 두고 국민의힘이 소추 사유의 팔십 퍼센트가 철회된 것이다 라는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이 권성동 원내대표는 기존 소추 사유와의 동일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다 라는 희한한 소리를 하고 있고, 주진우 의원은 내란국조특위 전체 회의에서 재판부와 정청래 위원장 간에 모종의 교감이 있었다라는 책임도 못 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판사 출신인 조배숙 의원은 헌재가 너무 정치 편향적이다라면서 헌법재판소를 없애야 하는 것 아닌가라는 충격적인 발언까지 했습니다. 다 알만한 사람들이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지난 월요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에서는 이 사안과 관련해 많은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엉뚱한 주장들을 해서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박주민 의원이 유튜브 채널에 게시한 짧은 영상인데요. 아, 국민의힘의 억지 주장에 드리는 답이기도 합니다. 먼저 함께 보시죠.
탄핵 사유도 요점을 추려서 다시 제출한다.
국회가 의결한 탄핵 소추안에는 마치 검찰이 공소장처럼 범죄가 되는 것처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탄핵 심판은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을 하는 행정소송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유죄냐 무죄냐는 형사법정에서 가려야 될 문제고 탄핵법정에서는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느냐 여부만을 판단하면 됩니다. 범죄 행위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을 헌법 위반 부분으로 사실관계는 그대로 두고 거기에 대한 법률적 평가를 다시 정리해서 제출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은 범죄가 성립하느냐 안 하느냐를 문제를 놓고 탄핵 심판을 하게 되면은 유죄가 선고될 때까지 탄핵 심판 선고가 미뤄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탄핵 심판 절차가 한없이 지연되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범죄 성립 여부는 헌법재판의 심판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 범죄 성립이 되는 구체적 사실관계는 살리면서 그 사실관계에 터잡아서 헌법상의 대원칙이 위반된다는 식으로 정리할 그런 계획입니다.
예. 예. 규정상 어긋나거나 그러진 않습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네. <laughs> 저게 팔 년 전 영상인데요. 네. 어, 제가 한번 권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권성동 일타 강사였습니다. 제목은 어, 제가 붙여봤는데 권성동이 묻고 권성동이 답하다 였습니다. 저희가 이야기하면 하도 말 안 되는 논리로 반박을 하니까 여러분의 목소리로 들려드렸습니다. 영상 댓글도 완전히 이해가 잘 되었다. 귀에 쏙쏙 들어온다. 역시 시험 합격은 권성동. 아, 이런 호평 일색입니다. 아, 국민의힘도 이 영상을 정말 많이 좀 돌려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권성동 전 탄핵소추위원장이 탄핵소추안 재구성을 두고 규정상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설명한 대목은 귀담아 들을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회 측 대리인은 지난 이 차 변론 준비 기일 당시 정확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판부에서 유형적 사실관계를 정리해 주었고 형법을 위반한 사실관계와 헌법을 위반한 사실관계가 사실상 동일하다. 그래서 이 헌법재판이 형법 위반에만 매몰되지 않도록 헌법 위반 사실관계를 다루어서 헌법재판의 성격에 맞는 주장과 입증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아, 국민의힘은 더 이상 과거의 자신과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일로 본질을 흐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